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어제 의심 신고가 들어왔던 경북 상주의 산란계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됐습니다.
전국적인 유행으로 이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경상북도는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 차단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김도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방역 차량이 산란계 농장 주변 마을을 돌며 소독 작업을 벌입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의심 신고가 접수된 상주의 산란계 농장 정밀 검사 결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농장에서는 지난 27일 이후 하루 100마리 이상이 폐사하는 등 의심 증상이 나타났고 정밀 검사 끝에 결국 양성이 나온 겁니다. 올 들어 가금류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한 건 전북 정읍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국내외 야생조류와 가금농장의 발생 상황, 국내 철새 도래가 계속 증가하는 상황 등을 감안할 때 매우 엄중한 상황입니다.
경상북도는 우선 발생 농장의 산란계 18만 8천 마리를 긴급 처분했습니다. 또 해당 농장 소유주가 사육하는 다른 지역 농장의 메추리 18만 마리와 발생 반경 3km 내 농장 3곳에 25만여 마리도 예방적 차원에서 처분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발생 농장 반경 10km 내 가금 농장에 30일간 이동 제한 조처를 내리고 일제 검사도 벌입니다.
또 저희들 10km까지 방역대가 걸쳐져 있는데 이쪽에는 저희들 통제초소를 설치함으로써 외부의 어떤 이동 이런 것들에 의한 전염, 감염들은 어떤 최대한 막고.
경북도는 도내 소규모 농가를 중심으로 예방적 도태를 시행하고 철새 도래지에 대한 소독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김도훈입니다.